본 영상은 일본 억만장자인 사이토 히토리의 확언 문구를 변형하여 제작하였습니다. 시작합니다. 나는 정말 풍족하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정말 행복하다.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정말 감사하다. 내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에게는 왜 이리 좋은 일만 생길까? 나는 백만장자다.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참 건강하다. 나의 멋진 미래가 다가온다. 나는 왜 이리 돈이 붙을까? 나는 못할 게 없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풍족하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나는 정말 행복하다. 나는 백만장자가 안 될 이유가 없다. 나는 왜 이리 운이 좋을까? 나의 멋진 미래가 다가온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나는 백만장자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참 건강하다. 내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. 나는 풍족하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는 백만장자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왜 이리 건강할까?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나에게는 왜 이리 좋은 일만 생길까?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아주 풍족하다. 나라면 못할 게 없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참 고마운 일이 계속 일어난다. 그러고 보니 난 참 행복하다. 나는 대단하다. 나는 못할 게 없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정말 풍족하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정말 행복하다. 정말 감사하다. 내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에게는 왜 이리 좋은 일만 생길까? 나는 백만장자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참 건강하다. 나의 멋진 미래가 다가온다. 나는 왜 이리 돈이 붙을까?
나는 못할 게 없다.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풍족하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정말 행복하다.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나는 백만장자가 안 될 이유가 없다. 나는 왜 이리 운이 좋을까? 나의 멋진 미래가 다가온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참 건강하다. 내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. 나는 풍족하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는 백만장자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왜 이리 건강할까? 나에게는 왜 이리 좋은 일만 생길까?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아주 풍족하다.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나라면 못할 게 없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참 고마운 일이 계속 일어난다. 그러고 보니 난 참 행복하다. 나는 대단하다. 나는 못할 게 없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정말 풍족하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정말 행복하다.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정말 감사하다. 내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에게는 왜 이리 좋은 일만 생길까? 나는 백만장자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참 건강하다. 나의 멋진 미래가 다가온다. 나는 왜 이리 돈이 붙을까? 나는 못할 게 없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풍족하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정말 행복하다. 나는 백만장자가 안 될 이유가 없다. 나는 왜 이리 운이 좋을까? 나의 멋진 미래가 다가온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나는 백만장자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참 건강하다. 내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. 나는 풍족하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
나는 백만장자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왜 이리 건강할까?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나에게는 왜 이리 좋은 일만 생길까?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아주 풍족하다. 나라면 못할 게 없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참 고마운 일이 계속 일어난다. 그러고 보니 난 참 행복하다. 나는 대단하다. 나는 못할 게 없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정말 풍족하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정말 행복하다. 정말 감사하다. 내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에게는 왜 이리 좋은 일만 생길까? 나는 백만장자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참 건강하다. 나의 멋진 미래가 다가온다. 나는 왜 이리 돈이 붙을까? 나는 못할 게 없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풍족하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정말 행복하다. 나는 백만장자가 안 될 이유가 없다. 나는 왜 이리 운이 좋을까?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나의 멋진 미래가 다가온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백만장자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참 건강하다. 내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. 나는 풍족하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는 백만장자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왜 이리 건강할까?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나에게는 왜 이리 좋은 일만 생길까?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아주 풍족하다. 나라면 못할 게 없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참 고마운 일이 계속 일어난다. 그러고 보니 난 참 행복하다. 나는 대단하다. 나는 못할 게 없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정말 풍족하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정말 행복하다. 정말 감사하다. 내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
나에게는 왜 이리 좋은 일만 생길까? 나는 백만장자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참 건강하다. 나의 멋진 미래가 다가온다. 나는 왜 이리 돈이 붙을까? 나는 못할 게 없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풍족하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정말 행복하다. 나는 백만장자가 안 될 이유가 없다. 나는 왜 이리 운이 좋을까? 나의 멋진 미래가 다가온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나는 백만장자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참 건강하다. 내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. 나는 풍족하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왜 이리 건강할까? 나에게는 왜 이리 좋은 일만 생길까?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아주 풍족하다. 나라면 못할 게 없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참 고마운 일이 계속 일어난다. 그러고 보니 난 참 행복하다. 나는 대단하다. 나는 못할 게 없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정말 풍족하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정말 행복하다. 정말 감사하다. 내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에게는 왜 이리 좋은 일만 생길까? 나는 백만장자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참 건강하다. 나의 멋진 미래가 다가온다. 나는 왜 이리 돈이 붙을까? 나는 못할 게 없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풍족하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정말 행복하다. 나는 백만장자가 안 될 이유가 없다. 나는 왜 이리 운이 좋을까? 나의 멋진 미래가 다가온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나는 백만장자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참 건강하다. 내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. 나는 풍족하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는 백만장자다.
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왜 이리 건강할까? 나에게는 왜 이리 좋은 일만 생길까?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아주 풍족하다. 나라면 못할 게 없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참 고마운 일이 계속 일어난다. 그러고 보니 난 참 행복하다. 나는 대단하다. 나는 못할 게 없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정말 풍족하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정말 행복하다. 정말 감사하다. 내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에게는 왜 이리 좋은 일만 생길까? 나는 백만장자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참 건강하다. 나의 멋진 미래가 다가온다. 나는 왜 이리 돈이 붙을까? 나는 못할 게 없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풍족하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정말 행복하다. 나는 백만장자가 안 될 이유가 없다. 나는 왜 이리 운이 좋을까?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나의 멋진 미래가 다가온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백만장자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참 건강하다. 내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. 나는 풍족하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는 백만장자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왜 이리 건강할까? 나에게는 왜 이리 좋은 일만 생길까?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아주 풍족하다. 나라면 못할 게 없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참 고마운 일이 계속 일어난다. 그러고 보니 난 참 행복하다. 나는 대단하다. 나는 못할 게 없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정말 풍족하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정말 행복하다. 정말 감사하다. 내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
나에게는 왜 이리 좋은 일만 생길까? 나는 백만장자다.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참 건강하다. 나의 멋진 미래가 다가온다. 나는 왜 이리 돈이 붙을까? 나는 못할 게 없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풍족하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정말 행복하다. 나는 백만장자가 안 될 이유가 없다. 나는 왜 이리 운이 좋을까? 나의 멋진 미래가 다가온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백만장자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참 건강하다. 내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. 나는 풍족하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는 백만장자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왜 이리 건강할까? 나에게는 왜 이리 좋은 일만 생길까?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아주 풍족하다. 나라면 못할 게 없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참 고마운 일이 계속 일어난다. 그러고 보니 난 참 행복하다. 나는 대단하다. 나는 못할 게 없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풍족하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정말 행복하다. 나는 백만장자가 안 될 이유가 없다. 나는 왜 이리 운이 좋을까? 나의 멋진 미래가 다가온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백만장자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참 건강하다. 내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. 나는 풍족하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는 백만장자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왜 이리 건강할까? 나에게는 왜 이리 좋은 일만 생길까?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아주 풍족하다. 나라면 못할 게 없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참 고마운 일이 계속 일어난다. 그러고 보니 난 참 행복하다. 나는 대단하다. 나는 못할 게 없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정말 풍족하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정말 행복하다. 정말 감사하다. 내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
나에게는 왜 이리 좋은 일만 생길까? 나는 백만장자다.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참 건강하다. 나의 멋진 미래가 다가온다. 나는 왜 이리 돈이 붙을까? 나는 못할 게 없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정말 풍족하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나는 정말 행복하다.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정말 감사하다. 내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에게는 왜 이리 좋은 일만 생길까? 나는 백만장자다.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정말 감사하다. 나는 참 건강하다. 나의 멋진 미래가 다가온다. 나는 왜 이리 돈이 붙을까? 나는 못할 게 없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 나는 풍족하다. 나는 참 운이 좋다. 나는 백만장자다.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. 나는 정말 행복하다. 나는 백만장자가 안 될 이유가 없다. 나는 왜 이리 운이 좋을까? 나의 멋진 미래가 다가온다. 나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자다.